저거 무슨 미방? 모르는 미방이야. 그지? 완전히 모르는 미방이지, 이거는. 이건 알 수가 없어. 그지? 내가 아는 미방이 아니잖아. 코시올라 아니야. 선생님, 여기다가 이게 2계니까 여기에 t제곱 만들어서 어때? 식변형하면 뭔가 되지 않습니까? 절대 불가능해. 알았어? 2계일 때 2승이 붙었으니까 괜찮은데 1 prime일 땐 1차가 있어야 돼. 이건 벌써 2차 되니까 절대 아니야. 알았어? 그러니까 내 말은 그냥 모르는 미방이야. 자, 이제 눈치 깠지? 모르는 미방일 때 라플라스를 풀면 괜찮아라는 뜻이야. 이제부터 알았어? 잘 들어. 모르는 미방 그냥 풀기 만만치 않지 않았어? 우리 기억나? 차수 축소법을 쓴다든지 막 이러지 않았냐? 존나 복잡하게. 기저 하나 알아서 다른 거 찾은 다음에 씨발 노가다 풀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부터 알았지? 만약에 모르는 미방이 나왔어. 그럼 무조건 라를 걸어버려. 알았어? 아, 그렇게. 그리고 보통 이렇게 0으로 출제가 될 거야. 괜찮지? 그럼 라 걸어. 알았지? 이거는 완벽하게. 아니, 저게 안 맞으면 또 어때? 치환 쳐서 라를 걸긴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보통 0으로 나올 거야. 자, 이걸 라를 건다라는 뜻인데 여길 잘 봐. 이제 시작 찬찬히 잘 봐. 아, 그 케이스를 넣은 거야. 많이 나오진 않는데 이게 메이저 때문에 그래. 알았지? 이게 서성원에서 이런 게 출제가 되면 이거 풀어내야 되거든. 특히 한양대 중앙대가 쓰레기라서 걔네 100% 쓰레기로 낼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시험장 들어가서 뭐 지금 당연히 한 2, 3개월 있다가 이제 1월 달에 시험 보니까 한양대는 맞지? 서성원은 다 1월 달이야. 알았어? 12월 달에 시험 안 봐. 걱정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한 2개월 반 정도 남았으니까 마무리 좀 잘해. 알았어? 만약에 나왔다. 아예 못 풀어. 그냥 점프해. 우선은 점프. 시간이 있어. 그럼 들어가. 시간 없으면 다른 거 있잖아. 확실한 걸 풀어. 알았어? 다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. 알았지? 한양대 서울. 알았어? 딱 75 정도 돼. 컷이. 알았어? 그러면 25문제인데 75니까 몇이야? 몇 점이야? 7개 틀려도 괜찮다. 이 얘기야. 선생님 말은. 알겠니? 다 못 맞춰 아이들도. 그래서 시간 안에 못 푼다고. 응. 이해했지? 근데 이렇게 나왔다. 그럼 이제 라를 걸라고. 여기 선형성으로 쓸게. 라를 걸라고. 어? 라가 걸려요, 선생님? 가능해. 왜냐면 이 라플라스 테크닉 중에 기억나냐? 혹시 다항 곱하기 FT가 있어. 기억나? 이거 엘리미 하면 얘를 뭐예요? 라플라스로 바꾼 다음에 미분 한 번 치고 빼기가 기억 안 나니? 아우, 앞에 봐. 놓치면 안 돼. 라플라스에서 모든 방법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. 놓치지 말아라. 지금 부탁한다. 페이지 어디야? 94페이지.
아니, 다항이랑 곱했을 때잖아. 맞아? 그게 삼각만 쓰는 게 아닌 거야. 삼각이 제일 많이 써서 그렇지. 맞아? T의 n승 곱하기 삼각이면, 맞지? T의 n승 엘리미. 그 다음에 라플라스 삼각함수만 어때요? 계산하고. 그 다음에 뭔가 엘리미가 됐으니까 부활을 해. 뭐 작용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미분 한번 치고 빼기 붙이라고 했었잖아. 그걸 쓸 거야. 알았어? 집중해. 응. 자, 그럼 간다. 얘 남는 거 라플라스 하시고요. 그 새끼의 미분 칠 거야. 그지? 괜찮지? 그 새끼의 전체 미분이야. 거기에 빼기 붙인 거야. 오케이? 에, 맞잖아. 제끼고, 아, 헷갈리지 마. 했잖아, 다. 라플라스 하고. 이렇게 했잖아. 다 가르쳤잖아. 선생님이 진짜 쉽게 가르친 거야, 그거. 정석으로 하잖아. 존나 복잡해, 그게. 그러니까 어때요? 흐름적으로, 알았지? 엘리미, 라플라스, 작용. 맞아? 그럼 다시 어때? 거꾸로 갈 때는 다시 엘리미, 영라플라스, 부활 이렇게 푸는 거라니까. 다 그 순서로 가르쳤잖아, 내가. 맞지? 그것만 헷갈리지 마. 라플라스 그러면 어렵지 않다고. 자, 그 다음 플러스. 여기 중간식을 봐봐. 얘는 3ty prime 마이너스 y prime이었던 거지. 맞잖아. 그럼 얘만 계산한다. 3이 있어. 선형성이야. 3은 나가고. 또 뭐야? 라플라스 누구? 엘리미 시키고 요것만 라플라스 하는 거니까 y prime에 대한 라플라스를 한 다음 또 어때요? 미분 한번 치고, 맞지? 그 다음에 아이씨, 어떻게 할까? 3이 쓰고 여기에 이렇게 빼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자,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얘한테만 그냥 라플라스를 붙이는 거니까 이건 t가 없어. 그러니까 그냥 라플라스. 그렇지. y prime이 되는 거지. 됐어? 걔가 라플라스는 건 그냥 계산할 게 없이 0이죠. 되지? 빼기 빼기 플러스 바꾸고요. 얘들아, 이 안에 거 계산 시작. 맞지 맞지? 안에 거 계산 몇이야? S제곱에 라플라스 y로 바꾸는 거지? 자, 문제는 어때? 빼기 s가 들어오는데 고맙게도 씨발 다 0이야. 알았어? 따라서 더 이상 찌꺼기는 안 붙어. 오케이? 근데 걔 전체의 미분을 한번 쳐야 된다. 그리고 알지 이거? 이 미분은 뭐로 미분이야? 라플라스 한 식이 뭐야? 시간의 함수야 씨발 주파수의 함수야. 주파수 함수 아니야. 주파수의 함수니까 뭐로 미분이야? S로 미분이야 이건. 알았어? 응. 그 다음 플러스 3에 자, 1차지 S의 본래의 라플라스. 또 뒤에 빼기 1 안돼 0이야. 대체 꺼져. 그거의 미분.
그 다음 플러스 얘는 얘들아 라플라스 그냥 얘다. 그지? S에 뭐야? 그죠? 라플라스 그냥 y인 거지. 그게 0이었네요. 이렇게 된 거죠. 자, 그러면 요거 나 S로 미분 치는 거야. 무슨 미분해야 돼? 곱미분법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 칩니다. 당연히 얘들아, 아니 오해하지 마. 모르는 미방 라플라스 걸면 빨라요가 아니야. 알았니? 나는 빠른 게 <laughs> 문제가 아니고 계산하는 게 문제인 거야. 이거는. 맞잖아. 모르는 미방 아니냐. 계산이 씨발 중요한 거지 뭘 씨발 빨라지려는 생각은 하지 마. 존나 오래 걸려 이것도. 하지만 어때? 풀어낼 수 있다는 게 목적인 거지. 라플라스 사용해서. 맞지? 그 컨셉이지. 뭐 엄청 빨라져요 그런 건 아니야 이거는. 알았어? 자, 다음 플러스 3 곱하기. 자, 곱미분 요거 요거 요거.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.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알았지? 그 다음 플러스 그냥 얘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라플라스 y인 거지. 이렇게 나옵니다. 지워도 되지? 너무 크게 썼다. 그리고 얘가 라플라스 왜 또 좋냐면 얘들아 만약에 이걸 막 치환을 치고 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라플라스 해를 구했어. 적분상수 두 개가 또 붙어. 그건 또 미분 치고 있고 막 초기값 넣어가지고 씨발 다 구하고 있어야 돼. 알았어? 그러니까 근데 라플라스는 그게 아닌 거지. 맞지? 벌써 그냥 답 자체가 딱 그냥 끝나게 나와. 알았지? 왜? 벌써 제로와 프라임 제로는 당연히 대입돼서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야. 알았지? 됐어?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오, 요거 미분 친식이 여기 있지. 요거 여기 3 있어. 전개하면 맞지? S제곱 몇이야? S제곱 플러스 3S. 그거의 라플라스 Y의 그 새끼의 미분. 그 다음에 저기 2S가 있고 여기도 S가 있고 여긴 3이 있어. 알았지? 결국 3S 플러스 3인 것 같은데? 그지? 라플라스의 Y 걔가 는 0 이렇게 되겠네. 됐어요? 아, 잘 들어. 뭐 안 보이면 안 돼. 이걸 나눠볼까?
됐어? 뭐 같아? 즉, 적을게 뭐야? 1계 선형. 이걸 손바닥의 prime, 손바닥이라 봐봐. 1계 선형 미방. 여기서 변수 분리는 조금 더 복잡할 수 있으니까 그냥 1계 선형 미방으로 하자. 내가 이런 얘기했어. 맞지? 변수 분리보다 1계 선형이 더 안전하다고 가르쳐서. 왜? 변수 분리는 중간에다가 한번 그런 케이스를 보여준 적 있잖아. 그게 씨발 없으면 좋겠어. 그런 게. 없으면 그냥 중간에다가 초기값을 넣든 씨발 끝에다 넣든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, 알았지? 한번 해줬잖아. 교재에서. 맞지? 중간에다 초기값을 딱 넣었더니 씨발 값이 두 가지가 나와서 둘 중에 하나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있다고. 알았어? 그래서 맨 끝에다 대입하라는 얘기를 했던 거지. 알겠냐고. 예외가 존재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알았어? 근데 어때요? 변수 분리보다는 1계 선형 그냥 깔끔하게 나와. 그러니까 1계 선형이 훨씬 더 좋아. 안전해. 알았지? 근데 뭐 초기값 넣는 문제는 아니니까. 자, 얘는 어떻게 돼 그러면? 얘 prime이고 얘들아 y다. 구하는 게 뭐야? 얘가 구하는 거고. 맞잖아. 이게 씨발 맞지? A의 prime, 여기가 A면 A 구하는 거 아니야? 1계 선형 미방은? 그치? A 구하는 거지. 2에 얘야 얘 얘 얘 얘 얘 얘. 알았지? 뭐야? 마이너스 integral s제곱 플러스 3s 분의 3s 플러스 3 ds고요. 당연히 이거 주파수 나와야 돼. 이거 t 들어가면 안 돼. s면 s 적분이야. 알았지? 그리고 괄호 열고 integral 0이 들어가니까 지워지고 뭐만 붙어? C. 이렇게 붙겠지? 그래서 문제가 봐봐. C에 대한 어떤 초기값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뭐라 그랬냐면 다음 중 미분의 해로 가능한 것을 고르세요. 이렇게만 얘기를 한 거야. 가능한 거, 가능한 거. 알았지? 그럼 C가 붙은 건 무슨 애야? 무슨 애야, 정우야? C가 붙은 건 무슨 애야? 일반애. 일반에 C가 어때요? 특징적인 값이 들어가면 그게 바로 씨발 특수해라고 배우지 않았어? 원래 미방 풀 때? 기억나? 일반의 특수에 특이해라고 있었다 그랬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 문제는 C를 찾은 다음에 보기 있는 답을 C에 적당한 걸 넣어서 있는 모양을 찾아내세요 문제라고. 알았어? 이해했지? 자, 요거 적분하시면 돼요. 됐죠? 근데 요 식에서 뭐 당연히 헤비사이드 아니야, 그지? S 꺼내면 S 플러스 3. 이거 라플라스 아니고 적분이다 그냥. 아, 됐지? 3S 플러스 3이야. 그러니까 얘는 헤비사이드 S, S 플러스 3. 자, 0 집어넣으면 몇이야? 1인가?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2인가? 괜찮니? 아, 2지. 됐지? 헤비사이드 했어. 적분하면 되겠죠. 따라서 이쪽에다 쓸게. 자, 라플라스 y는 2에 빼기 적분 lns 플러스 2의 ln의 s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곱하기 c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c에 일단 지수법칙 2의 마이너스 lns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 ln s 플러스 3일 거야. 그지? 됐어? 자, 간다. 얘는 c에 얘들아 빼기 알잖아. 뭐야? s분의 1 맞니? 곱하기 요거 됐어? S 플러스 3분의 또 몇이야? S 플러스 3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? 또 해야 돼? 영라플러스 아직 남아있어. 알았지? 영라플러스 한 번 더 들어가야 돼. 따라서 LI니까 어때요? Y는 이제 이 새끼 영라플러스 하면 되는 거고, 숫자는 C니까 꺼낼게요. 됐죠? 영라플러스 할 거고, 다시 어때요? 가는데 얘들아 요거는 할만해. 왜? 이거는 헤비사이드를 갈 필요가 없고 S분의 1이잖아. 적분 한번 가고 0t 한번 할 거야. 됐지? 그 다음 이 새끼 뭉개. 맞지? 뭉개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야. S제곱분의 1이니까 뭐 하면 돼? 그렇지. T에 대해서 어때요? 당연히 적분하고, 그지? 근데 걔 누구 생겨? 뭉개 쓰니까 2에 미안 마이너스 3t가 부활해주고 어때요? T dt 요거 적분하면 되는 거냐. 그지? 됐지? 부호 반대 S제곱분의 1은 어때? T. 됐어? 여기선 어쩔 수 없어. 부분적분 해야 된다. 알았지? F prime G F G prime. 당연히 지수 다항 적분 마이너스 3분의 1 2의 마이너스 3t 미분. 자, C 곱하기 0라. 야, 뭐 그냥 이게 필요 없지. 미안해. 이건 뭐 영라 한 거잖아. 그지? 요거 계산하면 돼. 미안. 벌써 다 한 거 그냥 쓴 거다. 지워버릴게. 됐지?
자, 그럼 곱하면 몇이야? 마이너스 가로하고 마이너스 3분의 1에 t에 2에 마이너스 3t 고새끼에 0에서 t까지 대입하시고요. 빼기 빼기 플러스 되고요. 3분의 1 integral 0에서 t까지 2에 마이너스 3t dt 요거 적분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된 거지. 자, 그러면 c에 마이너스 3분의 1에 괄호 열고 얘들아 t 대입하면 그냥 자기 자신이고 0 넣으면 0이다. 그러니까 t에 2에 마이너스 3t가 남고요. 그 다음 플러스 3분의 1에 아우 공간 없어. 곱하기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에 2에 마이너스 3t에 여기에다가 0t 대입하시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된 거죠. 됐죠? 아, 이렇게도 나오니까 대비해라 이 얘기야. 선생님 말은 뭐 안 나왔으면 나도 좋겠다. 알았지? 자, 따라서 y는 c에 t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냥 t에 2에 마이너스 3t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분의 1인 거지? 마이너스 9분의 1 괄호 열고 t 넣으면 2에 마이너스 3t에다가 0 넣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 답이 나오죠. 이렇게 된 거야. 자, 보기 봐야 돼. 됐지? 보기 봐. 빼기 3분의 1에 t에 2에 마이너스 3t하고 마이너스 9분의 1 2에 마이너스 3t하고 플러스 9분의 1 있는 걸 찾는데 C값은 어때요? 뭐 5가 들어가게 되고 7이 들어가고 뭐 다양하게 들어가겠으나 알았지? 그냥 그 모양 있는 걸 찾는 거라면 몇 번이 답이야? 1번. C에다 1 대입하면 되잖아. 1번밖에 없어. 그지? 다른 건 기저가 틀려서 안 나와. 아니면 개수가 안 맞거나. 이해했지? 됐냐? 응, 오케이. 답은 1번.